이병철 회장의 명언. 부자처럼 생각하고 부자처럼 행동하라. 나도 모르는 사이에 부자가 되어 있다. 티끌 모아 태산이다. 작은 돌에도 감사하라. 자꾸 막히는 것은 우선 멈춤 신호이다. 멈춘 다음 정비하고 출발하라. 자신의 영혼을 위해 투자하라. 투명한 영혼은 천년 앞을 내다본다. 돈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다. 돈 앞에서 진실하라. 시돈은 쓰지 말고 아껴두어라. 시돈은 새끼를 치는 종자돈이다. 샘물은 퍼낼수록 맑은 물이 솟아난다. 아낌없이 베풀어라. 적극적인 언어를 사용하라. 부정적인 언어는 복이 나가는 언어이다. 깨진 독에 물을 붓지 말라. 새는 구멍을 막은 다음 물을 부어라. 요행의 유혹에 넘어가지 말라. 요행은 불행의 안내자이다. 장사꾼이 되지 말아라. 경영자가 되면 보는 것이 다르다. 돈을 내 맘대로 쓰지 말라. 돈에게 물어보고 사용하라. 돈을 애인처럼 사랑하라. 사랑은 기적을 보여준다. 더러운 떡만 먹으려 말라. 떡이 없으면 나가서 만들어라. 기회는 눈 깜빡하는 사이에 지나간다. 순발력을 키워라. 말이 씨앗이다. 좋은 종자를 심어라. 작은 것을 탐내다가 큰 것을 잃는다. 무엇이 큰 것인지를 판단하라. 돌다리만 두드리지 말아라. 그 사이에 남들은 결승점에 가 있다. 돈의 노예로 살지 말라. 돈의 주인으로 기쁘게 살아라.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아라. 희망만이 희망을 키운다. 불경기에도 돈은 살아서 숨쉰다. 돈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좋은 만남이 좋은 운을 만든다. 좋은 인연을 소중히 생각하라. 자신감을 높여라. 기가 살아야 운이 산다. 돈은 돈을 좋아한다. 생기는 즉시 입금시켜라. 말하는 걸 배우는 데는 2년이 걸렸지만 말하지 않는 법을 익히는 데는 60년이 걸렸다. 힘들어도 웃어라. 절대자도 웃는 사람을 좋아한다. 기도하고 행동하라. 기도와 행동은 앞 바퀴와 뒷바퀴다. 있을 때 겸손해라. 그러나 없을 때에는 당당해라. 한번 맺은 인연을 소중히 하라. 남이 잘됨을 축복하라. 그 축복이 메아리처럼 나를 향해 돌아온다.